자, 이 백핸드의 숏 핌플 러버로 이제 여러분들이 커트를 찍어 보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간결한 임팩트입니다. 근데 이제 대개 많은 분들이 이제 평면 라바 시절에 이제 이 커트하던 습관이 남아서 숏 핌플로 바꾸고도 그 방식대로 이제 커트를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만 해도 상대방들이 이제 또 어려움을 겪으니까 그냥 사용하신단 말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숏 핌플 러버를 잘 다루시는 분들은 그러한 성질을 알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공격을 하니까 그때는 속수무책으로 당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미는 것은 커트가 풀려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제 커트를 찍을 때는 이제 간결하게 임팩트를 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그 임팩트가 이제 마이너스 스윙이라고 그러는데 뭐냐면은 그냥 이렇게 찍어 보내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끝으로 찍으면서 약간 이렇게 빼준다는 게 탁 끊어친다는 기분으로 찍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끝부분에 맞았을 때 아무래도 더 많이 찍히겠죠. 그래서 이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찍었다 풀었다 이거를 자유롭게 하게 되면은 굉장히 이 커트 하나만 갖고도 왜 상대가 이해를 못하는 게 뭐냐면은 자신의 커트량에 따라서 커트 세기, 커트가 얼마나 먹었냐에 따라서 상대가 어떻게 풀어보냈느냐에 따라서 커트량이 달라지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대부분은 이제 이해를 못 하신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러버, 그 다음에 그 라켓의 반발력에 따라서 접촉 시간이 또 달라지겠죠. 그리고 이제 이 Express 같은 경우에는 점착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점착성이니까 처음에 새 거일 때 이게 끈적끈적한 때하고 닳아서 점착성이 없어진 상태에서 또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Express를 어려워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백핸드 커트를 하실 때 여러분들 이렇게 미시는 거 아닙니다. 평면 라바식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은 회전이 풀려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고 그 풀려 들어가는 양은 상대방의 커트량에 따라서 편차가 발생하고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러버의 종류, 스폰지의 두께, 라켓의 반발력에 따라서 그게 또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가볍게 이렇게 간결하게 이렇게 평소에 시간이 있을 때 이렇게 탁탁 찍는 연습을 하세요. 자, 찍고 이렇게 빼는 연습을 하시면은 이 숏 핌플 러버로도 굉장히 강한 커트를 찍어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필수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